도는 말 이전에 이미 거기 있다. 그러니 말없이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라. 무비스님이 가려 뽑은 불교 명구 삼백육십오 칠월 십팔일 제득혈류무용처 불여함구과잔춘 피가 흐르도록 울어본들 아무 소용이 없다. 차라리 입을 다물고 이 남은 봄을 조용히 보내는 게 낫다. 이 글은 말의 한계와 언어를 넘어선 침묵의 진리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. 특히 불교, 그 중에서도 선의 세계에서는 말 이전의 진실, 말로는 도달할 수 없는 자리, 바로 도의 경지를 이야기하고 있지요. 가끔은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. 세존이 도솔천을 떠나기 전에 이미 왕궁에 태어났으며 아직 어머니의 뱃속에서 태어나기도 전에 사람들을 다 제도하셨다. 이게 무슨 뜻일까요? 도솔천에 계셨던 부처님이 왕궁으로 내려와 태어나고 출가하고 고행하고 깨달음을 이루신 후에야 중생을 제도하셨다고 하지 않았던가요? 그런데 이 말은 그 모든 시간과 과정을 넘어서 이미 모든 중생이 제도되었다고 말합니다. 도무지 이해가 안 되죠. 상식으론 납득이 안 됩니다. 하지만 이쯤 되면 입이 있어도 쓸데가 없습니다. 차라리 말이 안 되는 게 잘된 일입니다. 왜냐고요? 알아들을 사람도 없는데 입만 아프게 떠들어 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? 그래서 옛 선사 취암 스님은 침묵을 노래했습니다. 말로는 닿을 수 없는 그 경지를 말없이 시로 거량했지요. 살다 보면 정말 말이 안 통할 때가 많습니다. 가족 사이에서도 연인 사이에서도 말이 아닌 마음으로만 전해지는 것들이 있죠. 공부도 그렇습니다. 도의 세계는 더욱 그러합니다. 너무도 분명한 이치인데 아무리 말하고 설명해도 그 사람은 듣지 못합니다. 이야기가 안 됩니다. 두견새가 피를 토하면서 산마다 울어댑니다. 귀촉도, 귀촉도 촉나라로 돌아가고 싶다는 울음. 그러나 촉나라에서는 아무도 그 새를 알아주지 않습니다. 그 울음은 공중으로 흩어지고 한이 되어 이 산 저 산을 떠돌 뿐입니다. 그래서 차라리 말없이 남은 봄을 조용히 보내는 것이 낫습니다. 말은 하나마나입니다. 정말 아는 사람은 말하지 않아도 압니다. 정말 모르는 사람은 말을 해도 모릅니다. 그러니 침묵이 곧 진리입니다. 도는 말 이전에 이미 거기 있다. 그러니 말없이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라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내일 또 뵙겠습니다. 성불하세요.